크보파크입니다.
부산고 시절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빠른 공을 던지며 일 학년 때부터 에이스로 활약해 메이저리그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을 맺었던 차승백 선수의 근황은 어떻게 될까요? 부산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수는 추신수 선수입니다. 그런데 부산고 출신 선수 중 추신수 선수보다 먼저 메이저리그 도전장을 내민 선수가 차승백 선수입니다. 차승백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을 맺은 뒤 이천사 년 메이저리그에 콜업되기 전까지 마이너리그에서 선발로 꾸준히 기회를 받으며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은 선발로 마흔네 게임, 불펜으로 열다섯 게임에 출전해 이백칠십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사 점 팔삼, 십육 승 십팔 패, 삼진 백팔십사 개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사를 기록했습니다. 마이너리그 통산 성적은 선발로 백이십칠 게임, 불펜으로 열세 게임에 출전해 육백구십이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사 점 영팔, 사십육 승 삼십 패, 삼진 오백이십오 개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일을 기록했습니다. 귀화. 차승백의 귀화 전 한국 이름은 백차승입니다. 백차승은 천구백구십팔 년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을 맺은 뒤 미국으로 건너가 이천오 년 미국 국적의 여성과 결혼하며 한국 국적을 포기합니다. 귀화 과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알려진 바 없으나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일 차 엔트리에 포함되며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. 방출. 이천구 년 시월 팔일 차승백은 샌디에이고에서 방출됩니다. 이후 그를 찾는 메이저리그 구단은 없었고 차승백은 이 년 동안 독립리그에서 활약하며 메이저리그 복귀를 노리지만 찾아주는 팀은 여전히 없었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일본 엔피비 오릭스 버팔로즈와 일 년간 계약금 포함 사천만 엔의 계약을 맺게 됩니다. 일본 엔피비 리그 오릭스 버팔로즈와 계약을 맺은 차승백은 이천십이 시즌 심각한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 일 군 등판을 단 한 차례도 하지 못하며 그해 시월 오일 방출됩니다. 이후 일본 독립리그에서 활동하다 이천십오 년 칠월 지바롯데와 일 년 계약을 맺게 되지만 일 군 등판은 한 차례도 하지 못하며 또다시 방출됩니다. 한국 복귀. 차승백은 천구백구십팔 년 대한야구협회로부터 무기한 자격정지 징계를 받았지만 이천육 년 징계가 해제되며 KBO 프로야구에 뛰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차승백은 이미 한국 국적이 아닌 상황이었기에 KBO 무대에서 뛰려면 외국인 선수 신분으로 뛰어야 했습니다.
근황. 차승백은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두산베어스 인스트럭터로 활동하며 이천이십일 시즌까지 두산베어스의 이 군 투수들을 지도하다 올 시즌 엔씨다이노스로 팀을 옮겨 이 군 투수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부산고 시절 최고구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강속구를 던지며 제이의 최동원, 선동열로 평가받았던 특급 유망주 차승백의 근황이었습니다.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